여러분, 오늘은 어, 갈비 떡볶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전에 어, 이마트에서 세일할 때 사놓은 호주산 그 갈비가 있는데 그걸 꺼내 지금 해동시켜 놨고, 그때 사왔을 때 어, 핏물 빼고 다 손질을 다 끌려서 물 버리고 손질을 다 지방 같은 거 제거해 놓은 상태로 냉동을 시켜 놨었고, 그거를 저는 뭐 이렇게 준비를 해 놨다가 바로 먹지 않고 이렇게 먹고 싶을 때 꺼내서 먹는 편이에요. 먼저 갈비 떡볶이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갈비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재료, 표고버섯도 있고, 여기 바로 떡볶이, 그 다음에 여기 야채들, 어, 압력밥솥으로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 옆에 보이시는 이 짜투리 무는 저번에 피클 만들고 어, 남은 짜투리들이에요. 이걸 갈아서 양파와 마늘과 갈아서 이거를 에, 재놓을 거예요. 갈비들, 갈비들을요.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비 재놓을 양념은 간장 한 컵, 매실액 한 컵, 무, 양파, 마늘, 간 것, 그 다음에 참기름, 후추. 어, 그거를 갈아서 어, 한 삼십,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어, 재워 놓으면 좋아요. 음, 배를 넣으면 좋은데 저는 준비를 못해서 그냥 갈았습니다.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에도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나러 가는 것 또는 사람을 보내는 것, 베드로가 누군지도 모르고 과연 올까 이런 염려도 있었을 거예요. 거기다가 시라는 것은 말씀의 문제고 하나님의 시간은 기도의 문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은 판단의 영역이거든요. 하나님의 뜻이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니까 판단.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도움 나가셨나.
음. 아, 진짜 이 냄새 너무 좋다. 벌써부터. 이거는 무슨 소스야?
갈비 소스.
크다. 큼직큼직한.
하나님이 그 천하의 첫째 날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에 그래서 눈을 떠야 돼.
이거 너무 없잖아.
위험한 걸 갖다가 밥을 먹으니까. 성경아, 생각해. 만약에 네가 내가 했다고 고백 안 했으면은
또 건져내면 돼.
아니면은
잠깐만, 잠깐. 갈비를 여기다 옮길 거예요.
우와.
그리고 소스를 더 부을 거예요. 성지야, 이거 저기 좀 놔줘. 저 숟갈 젓가락.
엄마 여기도 기름 있어.
음. 이렇게 하고 찍어봐.
갈비찜입니까? 뭡니까?
갈비 떡볶이.
갈비 떡볶이?
음.
와, 대박.
어이구, 이거 뜨거우니까 좀 티, 티, 티슈가 엄마.
할머니 좋은 거로. 아이고, 또. 응. 할머니 큰 거 하나. 옳지.
할머니 당근 많이.
와, 진짜 당면 레전드
아따, 할머니 양이야 이게?
어, 어.
레전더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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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까마주대.
아니, 할머니가 욕, 저기 많아, 욕심이.
할머니 절대 못 먹어 이거.
응.
욕심하도 이 차.
됐어. 엄마 빨리 오시라고 그래, 성다야.
이거 반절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엄마 맛이 어때요?
아, 그리고 떡, 떡, 떡이 맛있어, 떡이.
괜찮아? 어. 어, 그러니까 엄마의 오늘 포인트는 갈비와 뭘 할까 하다가 떡볶이를 생각한 거지.
어, 떡이 맛있어, 떡이.
아, 갈비가 아니 갈비 떡볶이가 제일 맛있어.
응. 갈비탕을 할까 고민을 했거든?
응,
어, 엄마 더 주는 거야?
응.
아니야, 됐어, 성지야. 너 먹어.
양이 좀 많아.
음.
이 정도면 됐어.
고기가 많아. 떡볶이가 완전 쫄깃쫄깃해서.
어, 괜찮아요?
이건 마치 미녀와 야수와 같은 맛입니다.
아, 그래요?
아니요?
와, 잘랐나 보다.
게장이 먹냐? 엄마가 지금까지 많이.
조금 전에 켜진 거 봤는데 그 집에 알아서 꺼져버리네.
꺼졌어?
와, 고기?
와, 일단 너무 맛있어.
자연스럽게 모든 게 자연스러워야 돼.
이 고기의 탱탱.
와,
너무 맛있어.
자연스러운 맛이지.
와, 이거, 이거, 살이야, 다.
살 최고야, 진짜.
연하지?
응.
음.
식감이 진짜.
음.
양파도 완전 쫄깃쫄깃하고, 아, 완전 아삭아삭하고.
고기가.
음.
고기 완전 맛있어.
응.
음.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음.
Good.
성공.
대성공이야.
감자도 맛있었어.
아.
음. 아침부터 괜찮은 맛.
음.
음, 맛있어. 너무, 너무 없는 거야, 고기. 응. 이거 하나 먹어.
아니에요, 엄마.
아니, 나 많다니까?
아니라고.
하나만 먹어. 응.
음. 아.
나도 가을.
응. 응. 아. 소스를 발라서 먹어.
음. 아, 맛있다.
음.
응.
성경아, 괜찮아?
너 뭐해?
응.
응, 나 이거.
<laughs> 와, 진짜.
고기 진짜 맛있다.
음.
오늘 맛있는 요리를 했, 했으니까 모든 걸 용서해 주겠어요.
그래.
이게, 이게 소스잖아.
소스가 있어야지 맛있어. 고기랑.
소스랑 같이 끼얹어서 먹어야 맛있어.
음, 여기 고기가, 왠지 고기가
응.
퍽퍽해?
이렇게 소스.
근데도 이게 촉촉해서 이미.
이상한
됐어.
꼭, 꼭꼭 씹어 먹어.
것까지.
음.
당신 감자.
됐어, 됐어. 응, 나 배불러.
응, 많이 먹어, 이제.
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안녕.
응. 응.
<laughs>
우리 안녕할까? 너희들 다 먹었으니까. 아, 성도가 안 먹. 그래도 미리 안녕하자. 안녕. 잘 먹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음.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